편 육십오 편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으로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윗은 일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기에 다윗의 시편을 읽으면 우리는 다윗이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였는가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 하나님, 시온에서 우리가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전에 우리가 주께 드린 맹세를 지키겠습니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기도 응답을 받은 결과 하나님께 약속한 소원을 이행하겠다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시온은 하나님의 성소를 가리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은총을 받았을 경우 더욱더 감사하는 마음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은혜를 입었을 때도 그 은혜를 기억해야 되잖아요. 내가 가난한 시절에 나를 도와줬던 분, 또 내가 힘든 어떤 일이 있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해 주었던 분, 그런 분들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육십오 편 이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시편이라는 것은 뭐 모든 성경이 그렇습니다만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나님이 누구시냐, 사실은 이 성경은 우리에게 그걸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고 따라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일상생활에서 잘 알고 사는 것은 정말 중요하죠. 여러분, 이 절 말씀은요, 암송하셔야 될 말씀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다. 아멘. 지금 다윗은 고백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육신을 가진 사람이면 누구나 주님께로 나옵니다. 여러분은 지금 길을 제대로 찾아서 그런데 저 산골짜기에서 목탁 두드리면서 지금도 마하반야를 외치고 있는 스님들 생각하면 불쌍해요, 불쌍해요. 너무너무 불쌍한 거예요. 머리도 빡빡 깎고 말이지. 밤에 가발 쓰고 가서 고기 먹느라고 얼마나 고생하냐. 우리 최, 최장인 성도님이 그러더라고요. 최장인 성도님이 그 예전에 예수 믿기 전에 이제 스님하고 이렇게 이제 친하게 지내셨나 봐요. 이 고기 대접을 이렇게 했는데 잘 드시더래요. 여러분, 스님이 고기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더 웃기는 건 최장일 성도님 얘기가 재밌어요. 싸가지고 가더래요. 아, 나 진짜 이 간증거리입니다. 예. <laughs> 그래가지고 최장일 성도님하고 참 한참 웃었습니다만, 여러분, 우리의 기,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가 헛되지 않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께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새벽에 나오는 게요, 정말 축복입니다. 저 같은 사람은 목사 안 됐으면 안 나올 텐데 다행히 <laughs> 목사 돼서 새벽 기도를 나옵니다만, 여러분들 진짜 복받은 인생이에요. 끝까지 새벽 제단 쌓으시기 바래요. 예. 다윗이요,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실제로 하나님에 의한 기도 응답을 체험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체험적인 신앙이 참 중요합니다. 목사님, 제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는데 이 문제가 해결됐어요. 또 이런 근심 걱정이 있었는데 아, 하나님이 기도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저는 우리 새벽 제단에 나온 여러분들이 그런 간증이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이걸 우리가 확실히 깨달아야 돼요. 다윗의 삶 자체가 기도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사울 왕에게 계속하여 죽음의 위협을 당했습니다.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생명을 잃을 상황이 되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사라지지 않음을 믿으시기 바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재산을 물려주고 뭐 집도 사주고 뭐 해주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럴 여력이 있으면 좋죠. 그렇지만 늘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여러분 자녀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를 자꾸 쌓아주시라고. 음. 여러분 이 적립 아시죠? 어? 포인트 적립. 예. 기도도 적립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모인 우리는 자녀들보다 먼저 세상 떠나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부모님이 쌓아놓은 기도의 적립이 우리 자녀들의 삶을 통해 이렇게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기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구원을 간절히 기도하였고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을 찾아야 돼요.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 헤매일 때 하나님은 우리 죄를 모두 용서하셨습니다. 죄의 문제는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하나님이 갈보리 십자가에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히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어떤 뭐 불교든 뭐 여타 종교는 이 어떤 해답을 찾아가려고 하거든요.
해탈을 하려고 하고 그렇습니다만은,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요, 이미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고 살아가는 거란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모든 인생에 해결할 수 없는 게 뭐의 문제라 그랬어요? 죄의 문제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누구나 죄의식을 갖고 있단 말이죠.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죄의 문제를 해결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해결받았단 말이에요. 언제? 이천 년 전 갈보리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못 박혀 죽으심으로 다 이루었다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구원을 완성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구원을 완성하신 누굴 믿으면 돼요? 예수님만 믿으면 돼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 이름으로 기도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죠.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하나님이 갈보리 십자가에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히 해결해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시편 육십오 편 사 절에서 다윗은 기쁨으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 고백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해요. 같이 읽습니다. 주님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시어 주님의 뜰에 머물게 하신 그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집, 주님의 거룩한 성전에서 온갖 좋은 복으로 만족하렵니다. 아멘. 수많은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더욱 감사한 일은 나를 가까이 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가까이. 네. 여러분, 제가 부목사 생활할 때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부르잖아요. 아, 되게 기분 좋습니다. 물론 가서 이제 혼나면은 기분 나쁜데, 어쨌든 담임 목사님이 불러준다는 것이 이게 기분이 좋다고. 예? 부목사들 여러 있는데 박재진 목사님 잠깐 볼까요? 하면 괜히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누굴 불러줬다고요? 나를 불러요. 어깨 힘 줘봐. 힘. 어깨 없는 사람 뽕 넣어. 오늘 집에 가서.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다는 거죠. 나를 가까이 오게 하셨다는 거예요. 또 주님의 뜰에 머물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런 사람이 어찌 복 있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다윗은 주님의 집, 주님의 거룩한 성전에서 온갖 좋은 복으로 만족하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서 시편 기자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다. 아멘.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뭐라고요? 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새벽기도 왜 나오셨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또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왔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운전하시는 분들은 오 초 기도하고 있죠? 최정 권사님? 가끔 빼먹던데? <laughs> 꼭 하시란 말이에요. 예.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고 하나님 그분을 인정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셔야 돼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아름다운 나라를 여행해도 언젠가는 자신이 사는 고국 집으로 돌아와야 돼요. 그렇죠? 우리의 본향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살아갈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지금 잠깐 살아가는 거예요. 잠깐. 이 세상에 뭐 백 년 살아봐도 몇 밤 자고 나면 그냥 훅 지나가지. 그죠? 우리 최영자 권사님 몇 밤 자고 나니까 지금 나이가 그렇게 되신 거예요. 그죠? 네, 그래요. 저희 어머니하고 동년배시거든요. 무인년생. 네. 그러니까 살아가는 인생이 잠깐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이 뭐라고 했냐? 광야의 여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는 어딜 들어가기 위한 과정이에요? 가나안 땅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광야 사십 년을 지나가게 하셨다고요. 이 세상이 뭐라고요? 광야예요. 그럼 우리는 이 세상 잠깐 지나가요. 어디가 목적지예요? 하나님 나라 천국이에요. 천국. 할렐루야. 근데 죽어서 천국 가야 돼요? 지금부터 천국 백성으로 살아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행복해야 돼요? 행복해야 돼요? 무지하게 행복해야 돼요? 무지하게 행복해야 돼요? 팔짝 뛰고 한 <laughs> 그러니까 행복은 뭐라 그랬어요? 선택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이 열 가지 가운데 아홉 가지 감사할 일이 있어도요, 한 가지 불평할 것을 붙잡는 사람이 있어요. 아주 바보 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한 가지밖에 감사할 것이 없고 아홉 가지 불평할 일이 있어도 한 가지 감사할 것을 붙잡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행복을 붙잡는 사람이에요. 오늘도 행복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살아갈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우리에게 복이죠. 시편 육십오 편 오 절에서 다윗은 우리 구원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새번역으로 읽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주님께서 그 놀라운 행적으로 정의를 세우시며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심으로 땅 끝까지, 먼 바다 끝까지 모든 사람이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고 따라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요.
그러니까 절에서 목탁 두드리며 번뇌하며 백팔 번뇌를 하며 그 뭐요 묵주 돌리면서 말이죠. 얼마나 괴롭겠어요. 우리는 아, 예수의 이름으로 나 같은 죄인이 구원받았구나, 내가 천국 백성이구나, 이 기쁨과 감사 속에 살아가는데, 생각해봐요. 여러분, 목탁도 반짝반짝하지만 스님들 머리도 반짝반짝하다고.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이 목탁을 두드리는 이유가, 여러분 우리가 왜 그렇잖아요. 막 이게 막 생각 안 나고 그러면 뭐 해요? 막 머리 두드리잖아. 그러니까 목탁 두드리면서 그럴 것 같아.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아, 이건 저의 자의적인 해석이에요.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 산 속에서 말이죠. 진리를 모르고 부처님도 지옥 갔는데 지옥 불구덩이 갈 거를 생각해 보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잠깐 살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정말 기적이고 감사할 일이라고요. 우리 예수 잘 믿읍시다. 할렐루야. 다윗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왕으로 세움을 받았지만 왕이 되기까지 얼마나 험악한 삶을 살았습니까? 왕이 된 후에도 아들의 반란이 있었습니다. 다윗의 생애를 추적해보면 그의 삶이 평안한 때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여러분, 사람이요, 등 따시고 배부르잖아요. 하나님 떠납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 삶에 적절한 고난을 주시느냐? 하나님 못 떠나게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삼만 불이 넘으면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난다는 거예요. 왜요? 등 따시고 배불러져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 어떤 고난이 있다고 한다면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 이 고난을 이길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또 한 가지 해야 돼요. 그렇다고 제가 하나님 떠나지 않게 해주옵소서. 할렐루야. 다윗은요, 하나님을 붙잡았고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모든 사람이 주님을 의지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육십오 편 육 절부터 십 절에서요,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가를 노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육 절부터 십 절을 쭉 읽어보면 다윗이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를 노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힘으로 능력으로 허리에 띠를 동이시고 산들이 뿌리를 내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으르렁대는 바다와 그 파도 소리를 잠재우시고 세상 사람들의 소동을 그치게 하세요. 여러분 구 절 보세요. 구 절. 구 절을 살펴보시면요, 하나님은 땅을 돌보시어 땅에 물을 대주시고요, 큰 풍년이 들게 하세요. 또요, 하나님이 손수 놓으신 물길에 물을 가득 채우시고 오곡을 마련해 주시니 이것은 하나님이 이 땅에다가 그렇게 준비해 주신 거예요.
네. 아유, 우리 이제 최성진 전사가 아주 센스가 있네. 얼렁 띄워주잖아. 얼렁. 진짜가 들어가서 그래. 진짜가 들어가. 재진이, 성진이. 성진이 맞지? 아, <laughs> 맞다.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에 관하여 이야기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삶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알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 장로님이 맛집을 갔단 말이에요. 먹어봤어. 그러면요, 입에 침을 바르면서 얘기합니다. 어우, 그 집 너무 맛있다고. 우리 하나님도 마, 마찬가지예요. 따라서 하나님을 맛보아 압시다. 뭐예요? 간증이 있는 삶이 되셔야 돼요. 목사님, 제가 이런 고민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해 주셨어요. 네. 보세요. 제가 쌀 사백 포, 인조잔디, 방수공사 <laughs> 자랑하잖아. 홈페이지도 내가 막 목회 서신 써놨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체험한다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 축구 선수도 보면은 맨날 골대 앞에서 밖으로 걷어차는 친구가 있고, 어떻게 걷어차는데 빗맞아 들어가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도 골은 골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이 체험적인 신앙이 중요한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늘 체험적인 하나님 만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관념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일상의 삶에서 체험적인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노래는 확신과 소망이 넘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에 관하여 고백할 때도요, 확신과 믿음으로 고백해야 돼요. 답사, 하나님은 시퍼렇게 살아계십니다. 어, 아주 시퍼렇게 살아계시냐 표현을 잘해야 돼. 막 침을 튀기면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상한 건요, 우리가 자꾸 이 입술로 고백하잖아요. 그럼 고백한 대로 됩니다. 사람은요, 잘 들으세요. 말한 대로 됩니다. 죽겠네 죽겠네 하면 진짜 죽어. 살겠네 <laughs> 살겠네 하면 되는 거야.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모든 게 그런 거예요. 모든 게. 모든 게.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 그렇게 중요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은요, 지식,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지식적인 앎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게 된 진리이고 우리 삶을 통하여 체험되어야 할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러분, 어제도 우리가 아주 명곡을 불렀잖아요. 돈으로도 못 가요. 그죠? 지식으로 하나님 나라 못 가요. 어떻게 간다 그랬어요? 율동 제가 했죠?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야, 참, 율동까지 해주는 담임 목사가 어디 있냐고. <laughs> 이, 이, 뭐 주일학교 다닐 때 했던 그 노래인데 진짜 복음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그 돈으로도 못 가요. 그 찬양만 잘 기억해도 지옥 가는 일이 없을 거예요.
시편 육십오 편 십일 절부터요 십삼 절에서 다윗은 기쁨으로 노래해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한 해에 넉넉한 추수를 하게 하시고 넘치는 곡식을 마차에 실어주십니다. 거친 들판이 푸른 초장으로 옷을 갈아입었으며 언덕들마다 기쁨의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들판에는 양떼가 가득하며 골짜기마다 곡식으로 덮여 있습니다. 기쁨의 노래가 온 하늘에 메아리칩니다. 아멘. 우리 전사님 앞부분 다시 보여주세요. 보세요. 한 해에 넉넉한 추수를 하게 하신대요. 또 넘치는 곡식을 마차에 실어주신대요. 우리 강경에서 논산 가다 보면 지금 벼를 많이 심었더라고요. 그죠? 참 우리 강경이 좋은 게 사계절의 흐름을 볼 수 있어. 논에 참 이 곡식이 자라나고 또 가을이 되면 노랗게 익고 말이죠. 또 거두고, 보세요. 넘치는 곡식을 마차에 실어주신대요. 또 거친 들판이 푸른 초장으로 옷을 갈아입었대요. 언덕들마다 기쁨의 소리가 울려 퍼진대요. 그 다음요, 들판에는 뭐가 가득하고? 양떼가 가득하대요. 골짜기마다 뭐로 덮여있대요? 곡식으로 덮여있대요. 같이 읽습니다. 기쁨의 노래가 온 하늘에 메아리칩니다. 이 축복을 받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노래하는 소리가 지금 예루살렘 성전 안에 울려 퍼지는 것 같지 않아요? 하나님의 축복이 이 성전에 가득 찬 거예요. 하늘로부터 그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에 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제 이토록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따라감이 축복임을 알고 오늘 하루 동안 감사하고, 아침에도 감사, 한낮에도 감사, 해질 때도 감사, 저녁에 잠잘 때도 감사, 주무실 때도 감사, 또 내일 새벽에 눈 뜰 때도 감사, 그냥 감사 감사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읍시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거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수많은 것을 얻는다고 할지라도 결국은 손을 다 펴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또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여 하루하루 소중한 시간을 헛되이 낭비하지 않도록 주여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치.